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요, Fish Out of Water 라는 게임인데요. 물고기가 물 밖으로 나갔어요 라는 게임이에요. 저는 도움을 드리려고 온 오스카라고 합니다. 날씨가 곧 바뀔 것 같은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소리 조금만 올릴게요. 너무 큰가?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 물고기들은 당신의 것이에요. 어류와 포유류의 뉘앙스 전부는 아니래요. 올림푸스요? 올림푸스가 뭐지? 창창창. 이 녀석 돌 튕기는 것 마냥. 아, 저기 있네요. 이 안에 어울리는 친구들은 공중을 날아서 물을 건너뛰는 것을 좋아합니다. 고래가요? 저들 중 하나를 선택한 후 던져서 고래요! 저 고래요! 아니, 돌고래 할까? 고래요! 아, 이렇게 하라고? 부스트! 하하! 뭐야, 던지면 돼 그냥? <laughs> 뭐야 이거. <laughs> <laughs> 고래가 5번을 튕겼다. <laughs> 괜찮네요. 다른 물고기를 던져서 각 물고기가 아주 다른 방식으로 건너뛰게 해보세요. 물고기를 3번 던진 후에는 건너뛰기 횟수와 거리를 합친 점수가 기록된다고 해요. 다시 돌아가기. 2차 던지기. 간다. 호! 뭐야? 끝이야? 뭐야, 얘는 물로 들어가지네? 뭐야 이거? 얘는 왜 이렇게 금방 가라앉아 버렸죠? 잘못 던졌나봐. 최동 던지기. 이 녀석, 올림푸스 아까 이 녀석. 오! 이건 뭐야? 부스터? 부스트! 하하! 탕! 부스트! 부스트! 다 써버렸다. 몇 번 튕기니? 얘 굉장히 잘 튕기는데요. 고래 뛰어넘었어요. 부스트! 아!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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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보고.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걸려? <laughs> 최고 신기록 아닙니까 이거? 보고 잘 구르네 이거. <laughs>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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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되게 많이 건너뛰고 되게 많이 뛰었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요거 세모 로켓! 로켓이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멀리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오, 로켓! 왜 부스터가 없어 얘? 뭐야, 로켓 이게 끝이야? 너무하잖아요. 날씨가 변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는 몇 분마다 변화해요. 잔잔한 날씨에서는 폭풍에서 건너뛰는 것은 어려우니까, 아, 날씨가 안전할 때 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날씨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요렇게 던져야지 된다는 얘기구나. 최종 던지기인데 아니야. 올림푸스로 갑니다. 오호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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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이 뭐야, 너무 못 뛰었다. 처음보다 더 못 뛰었어요. 아, 얘 3점 준 거 봐. 아주 나쁜 녀석 저거. <laughs> 개들로부터 심사를 받으십시오. 물고기 5마리를 던지십시오. 목표를 달성했네요. 레벨을 높일 수 있어요. 레벨을 높일 수 있다. 하하. 올림푸스부터 한번 던져볼까요? 오잇. 부스트가 있으니까 bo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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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버려 그냥. 아이, 슈퍼 울트라 초 파워 부스트로 날아가는 것이오. 그렇지. 탕 탕 탕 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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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힘내 힘내. 아, 좀 더 뛸 수 있었는데 까비염. 올림푸스가 숫자를 높이긴 좋네요. 아까 이 녀석은 뭐지? 브라더스? 브라더스 띠용. 뭐야, 세 마리로 분리됐어. 와, 헉, 대박이네. 브라더스. 헉, 브라더스 대박이에요. 와, 슈퍼 울트라 대박임. 뭐야, 보물상자요? 보물상자는 뭐지? 의상 높은 점수를 받도록 도와줄 거예요. 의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의상은 크리스탈을 사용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데 크리스탈 여기 있네? Hand and crystal을 탭하여 뭐야 이거 이렇게 넣으라는 거야? 이거 두 개밖에 못 가져가는 거야? 와, 아 이거 아니잖아. 오호이 띵. <laughs> 보라색 액세서리 다음번 던지기에 50m와 15번 뛰기 건너뛰기를 추가합니다. 일회용이야 설마? 이거 일회용인가요? 물고기를 던져서 보석을 장착하래요. 아 뭐야, 장착된 거야? 안 된 거 같은데? 돌고래는 돌고래는 속도는 좀 빠른 것 같은데 좀 더 가야 되는데. 아, 조금만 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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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부스터, 그렇지. 부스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부스터 먹어라, 저거. 높이 뛰어가지고. 아유, 못 먹었다. 또로로로. <laughs> 뭐야 이거. <laughs> 15번 뛰기야 50m를 추가했어요. 와, 42번이나 했다고? 그렇게 많이? 9990. 와, 대박. 헉, 점수 엄청 받았어요. 슈퍼 울트라 대박이에요. 헉, 끝까지 해내세요. 개들로부터 9.7 이상의 점수를 획득하면 특별 득점 모드가 해금됩니다. 부적은 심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줄 거예요. 너를 탭하면은 메뉴를 이용할 수 있어요. 해변에 있대요. 아니요. 너를 탭하면은 이거는 뭐지? 옵션 샌디 스토어는 뭐지? 이름에 자기 색상 크리스탈 팩 플레이어 1 연결하는 게 있고요. 친구들과 등수를 그걸 할 수가 있대요. 리그는 아니요. 리그도 할 수 있나봐요. 리그? 잠깐만, 이거 지금 실행해볼까? 친구들과 해야 되나? 아이 뭐야, 친구들과 해야 되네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친구들과 같이 할 수도 있나봐요. 너를 탭하면 뭘 준다고요? 아, 나가려면 널 두드리라고? 상자, 상자. 아, 빨간색 두 개만 합치면 어떻게 될까? 삐롱. 다음번 던지기에 75m를 추가합니다. 아, 레드 로켓 한번 던져볼게요. 호, 튕긴다. 로켓. 로켓이야. 로켓. 로켓이 현찮은데, 그래도 얘도 되게 많이 튕기네. 아까 걔처럼 올림푸스처럼. 게다가 75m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소로로록 똑. <laughs> 35번에 200m를 건너뛰었다는 얘기. 자, 이번에는 브라더스 녀석. 브라더스, 잠깐만, 이거 또 쓸 수 있나? 왜요? 크리스탈로 물고기 친구들에게 의상을 사주라고요? 비행사 마이크론 로그인을 해야 돼요? 로그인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됐다. 로그인 했더니 의상이 있네요. 아, 의상 입기. 의상 입었다. <laughs> 얘는 노란 거 두 개 또는 1800원에 할 수 있고, 얘는 뭐야, 이거 언제 나오는 건데요? 보석들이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봐요. 뭐야, 그럼 이거 지금 쓸 필요 없었잖아. 어? 비행기, 비행선, 이거는 뭐지? 도감인가? 하하. <laughs> 자, 이걸로 갈게요. 잠깐만, 이거 리그 가입 떴더니 계속 요거 뜨는 것 같은데 탈퇴, 일단 탈퇴합니다. 리그는 가입하지 않을게요. 오호이. 갑니다. 비행사 마이크론 출발. 또 고래텅 고래. 와, 얘는 부스터 쓰면은 날아다니네 그냥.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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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쓰면 그냥 날아다녀요. 호호, 와, 되게 많이 날라왔어. 250이요. 와, 거리가 멀었다. 뛰는 횟수는 적었는데 거리가 멀었어요. 오, 좋아. 레벨 1. 날아서 링을 통과하라고요? 링이 어딨어? 마지막은 고래로 할까? 돌고래? 호호이! 너무 높이 뛰었나? 아, 링 저기 있네. 아! 아, <laughs> 망했어. <laughs> 망했죠요. <laughs> 아, 링을 통과하래. <laughs> 날아서 링을 통과하세요. 핀레이 쇼. 링 통과! 오케이! 링 통과 완료. 그렇지. 아, 얘는 거리를 많이 잘 가는구나. 수영을 잘해가지고. 수영을 잘해가지고 거리를 많이 갈 수 있어요. 부스터, 근데 부스터가 더 있어야 되는데. 푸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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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슈. 올라갔다가 더 들어갔다가. 근데 부스터를 다 쓴 것 치고는 별로 결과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21번에 186m라. 하하. 좋습니다. 어쨌든 날아서 링을 통과했기 때문에 레벨이 올랐어요. 보물을 선택하세요. 따란! 크리스탈들을, 대형 혼합 크리스탈 팩을 얻었습니다. 아, 레벨이 오를 때마다 보석을 받나봐요. 아, 보석을 받는군요. 그러면 이 보석 받은 걸로 이 물고기들을 이런 것들을 구입할 수 있겠죠. 아, 뭐야. 열기 크리스탈이 부족하잖아. 헤헤이. 크리스탈이 부족하잖아요. 크리스탈이 부족한데 출발. 제복을 입고 뭐지? <laughs> 크래프팅. 아, 이거 다 좀 가져보고 싶다. 근데 보석이 부족해서 안 돼요. <laughs> 보석이 부족하면은 입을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저는 이제 입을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친구는 요거 브라더스 친구. 브라더스 친구 날라갑니다. 호호이. 팅! 세 마리로, 네 마리로, 다섯 마리로 분리돼가지고. 와, 근데 이거는 거리가, 아, 얘네들은 거리가 굉장히 안 나오네. 거리가 안 나온 대신 뛰는 그건데. 자, 올림푸스. 이 친구도 별로 많이 못 갈 것 같은데요. 부스터를 써가지고 튕기기만 열심히 튕겨볼까 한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부스트 발동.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51번. 와, 근데 되게 많이 뛰었다. <laughs> 아이 녀석. 오, 뭐야, 근데 8점이야? 오, 오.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던져가지고 많이 가면 되는 그런 게임인데요. 한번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스터도 가끔씩 써주면서 슉, 슉. <laughs> <laughs> 슉. 아, 이번 되게 많이 날아간 것 같은데. 슉. 280m. 와, 고래가 대박이구만요. 와, 9번 만에 360m를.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부스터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가면서 많이 튕길 수 있는 친구, 올림푸스 친구, 이 친구는 좀 거리를 포기한다. 대신 여러 번 튕기는 거를 목표로 한다. 부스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아, 됐다. 부스터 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면 돼. 아, 그래도 많이 뛰었다. 그래, 100m에 이 정도 갔으면 많이 뛴 거지. 짜장. 300m. 아무 물고기나 던진 라인 아래 거리는 300m. 한 번에 300m 가야 되나봐요. 아니야, 얘 말고. 쇼. 뭐야 이거? 저 라인 뭔데요? 쇼. 이거 뭔데? 300m 요거는 뭐야? 아, 아래 라인으로, 아, 요 아래 라인으로 300m를 가야 된다고. 아, 여기 밑에 선에서 300m를 가야 된다는 소린가 봐요. 그거 어떻게 가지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9, 9, 9, 아, 8.5. 9.7점을 어떻게 넘어? 9.7점을 넘을 수 있을까? 돌고래. 돌고래는 이렇게 던져야 되는구나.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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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300m 갈 수 있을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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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부스터 다 써버렸는데 이제 슉. 300m 가능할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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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됐다. 300m 됐다. 아, 총합이군요. 고래, 고래. 와, 많이 갔다. 돌고래도 되게 좋아요. 돌고래랑 이번에는 작은 부스터를 10개 모으세요. 고래. 고래는 부스터가 없기 때문에 적당히 높으로 호호이 호호이 띠용. 배가 통통하기 때문에 높이 튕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부스터가 없으면 조금 힘들 텐데. 아, 부스터 먹을 수 있었는데 너무나 아까운 것. <laughs> 아직 끝이 아니다. 한 번 남았다. 자, 마지막은 로켓. 그래, 너로 정했다. 로켓 발사! 부스터 발사! 로켓은 좀 별로였나 보다. <laughs> 아! <laughs> 45번. 와, 되게 많이 뛰었네. <laughs> 그렇네. 9.7점 못 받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받아? 이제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리그 한번 참여해볼까요? 랜덤 가입. 됐다. 리그는 어떻게 출동해요? 리그. 아, 리그는 그냥 자동으로 되는 그런 건가 보구나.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Fish Out of Water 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재밌게 플레이를 해 보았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렇게 세게 던지면 효과가 더 있을까? 부스트! 부스트! 부스트!
부스트! 부스트! 돌고래 부스트! 호호이! 호호이, 300m 넘을 수 있나? 부스트! 호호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면 300m. 조금만! 조금만! 그렇지. 300m 넘어 불었다. <laughs> 돌핀이 좋구만. <laughs> 됐다, 레벨 올랐다. 보상을 선택하세요. 이번에는 빨간색. 따란! 노란색 크리스탈 팩을 받았습니다. 목표 속도까지 내린 후 그 속도를 15초 동안 유지하세요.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아, 또 이제 만들 수 있는 건 없네요. 커다란 게 좀 더 있어서 하나만 더 있었으면은 요거는 됐을 수 있었을 텐데 아니네. 요것도 모자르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호호호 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각도? 이 각도 뭐지 이거? 오이 오이. <laughs> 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